소리나는 책방. 소라는 친구 유미의 남자친구를 보자마자 뺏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최근 연애를 시작한 유미는 SNS에 자랑스레 남자친구의 사진을 올렸다. 180도 넘는 훤칠한 키에 깎아놓은 듯한 이목구비, 맑고 깨끗한 피부, 게다가 직업은 외과 의사였다. 저런 남자라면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소라의 가슴에 끓어올랐다. 반면 유미는 학창시절부터 몇 번이나 좋아했던 남자를 소라에게 뺏긴 경험이 있어 극도로 그녀를 경계했다. 이미 소라와 연락을 끊은 지 1년째였다. 그런 유미의 집에 갑자기 소라가 찾아왔다. 어머, 남자친구? 어쩌지? 내가 불쑥 찾아와서. 말은 그렇게 했지만 소라는 유미가 남친 주성과 집에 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다. 1시간 전 주성이 사온 초밥 세트를 찍어 유미가 SNS에 올리자마자 소라는 그녀의 집으로 향했다. 갑작스런 방문의 명분은 유미에게 사과를 한다는 것이다. 유미야, 미안. 남친이랑 같이 있는지 몰랐어. 난 그냥 예전 일이 너무 미안해서 사과하러 온 건데. 그만! 유미는 발작하듯 소리를 질렀다. 그 일은 다시 생각하고 싶지도 않았다. 1년 전 자신이 좋아했던 동호회 남자를 보란 듯이 가로채간 소라였다. 그 사건 이후로 소라와의 연락을 끊었는데 1년 만에 갑자기 사과를 하러 오다니 불길한 징조였다.
아, 유미 씨 친구분? 미인은 미인끼리만 다닌다더니, 아, 정말 미인이시네요.
주성은 유미의 속도 모른 채 너스레를 떨었다. 일단 왔으니까 앉아. 연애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유미는 주성에게 까칠한 인상을 남기지 않으려 마음에도 없는 말을 했다. 고맙다, 유미야. 나 그동안 너한테 너무 미안해서 살까지 빠졌잖아. 이것 봐.
소라는 자랑이라도 하듯 자신의 잘록한 허리를 두 손으로 짚었다. 그리고는 냉큼 그들의 데이트 자리에 끼어들었다. 사실 유미가 소라에게 이렇게 쩔쩔매는 데는 남모를 이유가 있었다. 경제적으로 힘들었던 유미에게 부유한 집안의 소라가 여러 번 돈을 빌려주었었다. 지금 유미가 살고 있는 오피스텔 전세금도 소라에게 빌린 돈이었다. 그러니 매번 소라가 남자를 채가도 참을 수밖에 없었다. 게다가 이제껏 소라가 채간 남자들은 엄밀히 말하면 유미와 연인관계는 아니었다. 혼자 짝사랑하거나 막 썸을 타기 시작한 남자들이었다. 매번 유미가 마음을 둔 남자들만 골라 여지없이 끼어든 소라는 곧 그들과 연애를 시작했었다. 그리고 몇 번 데이트를 하다 싫증이 나면 뻥 차버리고는 오늘처럼 찾아와 사과를 했다. 그런 소라에게도 유일한 장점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빌려준 돈에 대해 이런 방구 내색을 않는 것이다. 그게 고맙기도 하고 한편으론 늘 빚진 마음이 있어 넘어갔던 유미였지만 이번엔 달랐다. 평범하고 초라하기 그지없는 유미 인생의 유일한 동아줄 같은 주성씨였다. 게다가 이전처럼 짝사랑하던 상대가 아닌 엄연히 자신과 사귀는 남자니 절대 뺏길 수는 없었다. 둘이 와인 마시려고 했나 보네. 너 막걸리 좋아하더니 취향이 바뀌었구나. 어머머, 치즈도 준비했네. 너 꼬랑내 난다고 치즈 못 먹더니 역시 사랑의 힘이란 대단해. <laughs> 소라는 술자리 내내 유미속을 긁는 소리를 반복했다. 그리고 콧소리를 내며 주성에게 갖은 애교를 부렸다. 설마 해서 하는 말인데 너 이번엔 꿈도 꾸지 마라. 다음 날 유미는 소라를 찾아가 엄포를 놓았다. 무슨 소리야, 유미야? 혹시 지난번 그 동호회 오빠 때문에 그래? 그때 일은 나도 곤란하긴 했는데 솔직히 그 오빠가 자꾸 찾아오는 바람에 한두 번 만났을 뿐이야. 정말 그게 다야. 그리고 너 그 오빠랑 정식으로 사귄 것도 아니었잖아. 아무튼 너 내 남친 근처에는 오지도 마. 그리고 결혼하면 바로 빌린 돈 갚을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소라는 두 눈 가득 연민에 찬 눈빛으로 유미를 바라보았다. 정말 섭섭하다, 친구야. 내가 빌려준 돈 그거 안 갚아도 돼. 어차피 받을 생각 않고 준 거야. 그리고 내가 친구 남친 뺏는 그런 사악한 애로 보이니? 언제 내가 네 남친 뺏은 적 있어? 네가 짝사랑하던 남자들이 하필 다 날 좋아해서 일이 그렇게 된 거지. 내가 사람 마음까지 막을 수는 없잖니. 뻔뻔하기 그지없었다. 유미가 마음을 둔 남자들에게 다가가 적극적으로 유혹을 했다는 사실은 이미 친구들도 모두 아는 사실이었다. 유미의 불안한 감정이 고스란히 드러난 반면 소라는 먹이를 노리는 사냥꾼의 눈빛을 애써 감추었다. 어, 저기 있다. 소라는 주성이 근무하는 대학병원에 찾아갔다. 어머, 주성씨, 여기 근무하세요?
어? 소라 씨, 여긴 어쩐 일로?
소라는 친척 어른의 병문안을 왔다고 거짓말을 하며 우연을 가장했다. 그리고 자연스레 커피 한 잔을 뽑아 함께 야외 벤치로 향했다. 소라는 주성의 눈길을 끌기 위해 옷차림부터 몸짓까지 철저히 준비했다. 주성 또한 쾌활하고 적극적인 소라와의 만남을 유쾌하게 받아들였다. 그것을 간파한 소라는 만남을 이어갈 명분을 만들었다. 제가 주성 씨한테 물어볼 게 참 많은데 실은 동생이 의대 준비하고 있거든요. 주성 씨처럼 외과의가 목표라 혹시 이번 주말에 시간 좀 낼 수 있으세요?
그러죠 뭐. 아직 약속 잡힌 건 없으니까.
소라는 셈이 많은 유미가 오해할지도 모르니 비밀로 하자고 슬쩍 내비쳤고 그도 흔쾌히 받아들였다. 이후 소라와 주성은 유미 몰래 만남을 이어갔다. 공식적으로는 유미와 연인 관계였지만 소라와의 만남을 거부할 수 없었다. 주성은 양다리를 걸치고 있다는 인식조차 없이 점점 소라의 늪에 빠져들었다. 소라가 의도한 것이 바로 그것이었다. 최대한 자연스러운 만남. 모든 게 그녀 뜻대로 되어갔다. 아무것도 모르는 유미는 주성과의 결혼을 꿈꿨다. 오빠, 우리 만난 지 벌써 6개월 돼가는데.
그래? 벌써 그렇게 됐나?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를 하던 유미는 넌지시 말을 꺼냈다. 하지만 주성은 건성으로 대답을 하고는 앞에 놓인 스테이크에 집중했다. 조바심이 난 유미는 좀 더 확실하게 자신의 뜻을 전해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러니까 내 말은 우리 나이도 있고 부모님도 자꾸 결혼 얘기를 꺼내서. 그제야 주성은 나이프와 포크를 바닥에 내려놓고 뚫어지게 유미를 바라보았다.
유미야, 너 혹시 돈 있니? 내가 급하게 쓸 일이 있어서 그러는데.
그야말로 찬물을 끼얹는 대답이었다. 유미는 아무런 말도 못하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렇잖아도 마음이 무거운 유미에게 소라가 찾아왔다. 왜? 무슨 일이야? 집 근처 커피숍에 불려나간 유미는 짜증스러운 기분을 소라에게 풀었다. 너 요즘 만나는 주성이라는 남자 좀 이상한 점 없니? 이상하긴? 뭐가? 유미는 며칠 전 난데없이 큰돈을 빌려달라던 주성이 찜찜하게 느껴졌지만 내색하지 않았다. 내가 우연히 알게 됐는데 그 사람 이혼남이라던데? 뭐라고? 누가 그런 말을... 확실한 소식통이야. 그게 사실이래도 요즘 세상에 이혼이 뭐 대수니? 유미는 토라진 사람처럼 그녀를 흘겨보았다. 그뿐 아니야. 도박도 하는 것 같던데. 도박? 도박이라는 말에 유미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잘 나가던 유미의 집이 무너져 내린 건 바로 아버지의 도박 때문이었다. 그것만 아니었어도 유미의 인생이 그렇게 굴곡지진 않았을 것이다. 적어도 친구에게 돈을 빌려야 하는 그런 일은 없었을 것이다. 주성 오빠가 그래서 갑자기 큰 돈을 빌려달라고 한 건가? 네가 몰라서 그렇지. 전문직 종사하는 사람 중에 도박에 빠진 사람 많다더라고.
설마 주성 오빠가 그럴 리 없어. 소라는 예상한 반응이었다는 듯 핸드폰을 꺼내 사진을 보여주었다. 내 친구 중에 주말마다 카지노 가는 애가 있거든. 걔 사진 보다가 우연히 찾은 건데 여기 이 사람 주성 씨 아니야? 소라가 내민 사진 속에는 셀카를 찍는 소라의 친구 뒤에 벌건 눈으로 게임에 빠진 주성의 모습이 찍혀 있었다. 아니, 이럴 수가. 유미는 온몸의 힘이 풀리는 것 같았다. 실은 얼마 전에 주성 오빠가 돈 빌려달라고 했거든. 유미의 눈에서는 닭똥 같은 눈물이 똑똑 떨어졌다. 이를 지켜보는 소라의 얼굴엔 알 수 없는 미소가 떠올랐다. 얼마 후 유미는 주성과 헤어졌다. 먼저 이별을 요구한 건 주성이었다. 유미도 별다른 반응 없이 받아들였다. 마지막으로 궁금해서 묻는 건데 오빠 이혼남이었어?
어? 네가 그걸 어떻게?
주성의 눈이 흔들렸다. 오빠 도박도 했어?
너 이제껏 내 뒷조사하고 다녔니? 흥, 너 같은 여자랑은 헤어지길 천만다행이다.
주성은 한껏 성질을 내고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일어섰다. 소라가 시킨 대로 이혼남에다 도박꾼 연기를 한 주성은 상황이 끝나자마자 소라에게 전화를 걸었다.
네가 시키는 대로 했더니 두말 없이 떨어지던데? 이제 깔끔하게 해결됐으니까 우리 결혼 진행해도 되겠어. <laughs>
주성은 소라와의 결혼을 하루 앞두고 있다. 유미에게는 미안하지만 소라에게 더 마음이 끌리는 걸 그로써도 어쩔 수 없었다. 부유한 소라 집안의 배경도 한몫을 했다. 그냥 유미와는 인연이 아니었을 뿐 자신과 소라를 연결해준 것으로 충분했다. 그는 후련한 마음으로 혼자 결혼 전날을 보내고 있다. 그런데 그날 밤 난데없이 유미에게 전화가 왔다. 소라와의 결혼 소식을 들었다며 마지막으로 줄 것이 있다고 했다.
드디어 거기까지 소식이 들어갔네. 이게 마지막 관문인가?
주성은 소라에게 전화를 걸어 유미와의 통화 내용을 알렸다. 유미 걔 성격상 별일은 없을 거야. 좀 질질 짜려나? 그래도 이미 결정난 거라 매달리거나 하진 않을걸? 아마 편지 한 장 주면서 행복하라고 하겠지. 걔 은근히 순진한 구석이 있거든. 포기도 빠르고. 오빠가 알아서 해. 결혼하면 아빠가 TV 아침 방송에 오빠 넣어준다는데 괜히 적을 만들 필요는 없지 않겠어? 소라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유미는 그녀에게 늘 그런 친구였으니 당연한 일이었다. 게다가 결혼 전날의 신부에게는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똑똑한 주성이 충분히 알아서 할 거라 생각했다. 어떤 말로 마지막을 장식할까 고민하며 주성은 유미의 집에 도착했다.
유미야, 일이 이렇게 돼서 나도 정말 놀랐어. 너랑 헤어지고 어쩌다 보니 소라랑 만나서.
내가 바보로 보여? 그 거짓말을 나보러 믿으라고? 유미는 평소와 달리 무척 흥분한 상태였다. 눈에는 살기마저 감돌았다.
유미야, 그게 아니라.
불시에 주성의 옆구리에 날카로운 무언가가 꽂혔다. 아득해지는 주성의 의식 속에 유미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내가 못 가질 바에야 차라리 세상에서 없애는 게 낫지. 나 결심했었거든. 이번만큼은 절대 소라한테 뺏기지 않을 거라고. 아무것도 모르는 소라는 다음날 있을 결혼식을 꿈꾸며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잠에 빠져있다.